네, 안녕하세요. 해피보이입니다. 어, 오늘 이제 진짜 찐막, 찐막으로 카페 투어 run 마지막을 촬영하려고 나왔는데요. 어, 사실 원래 오늘 이제 친구들이랑 만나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첫 번째 장소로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 제가 너무 피곤한, 피곤 이슈로 그냥 따로 출발해서 첫 번째 카페에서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 보시죠. 와, 날씨 미쳤다. 날씨 미쳤다. 아, 첫 번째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아, 네, 여기는 라메종이라는 곳인데, 어, 겨울에 사실 여기 안 와봤어요. 제가 여름에만 와보고, 여기는 커피를 기대하는 곳이 아니고 여기는 빵이랑 어, 이제 브런치도 파는데, 일단 지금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거의 한 여름에? 그러니까 겨울 아닐 때는 밖에 앉을 수 있다. 그 날씨면 요 정도, 네, 이렇게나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근데 분위기는 되게 좋지 않나요? 네, 분위기는 좋아서 사실 여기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 분위기 때문에 어, 여기를 추천드립니다. 뭔가 어, 유럽에서 커피 마시는 느낌? 예. 뭔가 제가 그동안 소개하러 다녔던 카페들은 좀 모던한 느낌이어가지고, 근데 한국엔 사실 그런 데 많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를 <clears throat> 일부러 한번 넣어봤고, 여기는 이제 빵, 빵 사는 곳입니다. 네. 여기 케이크도 팔고 빵도 파는데, 어, 잘 보이나 모르겠다. 아무튼 케이크도 팔고 이게 빵도 파는데, 네, 그래서 빵 포, 빵 포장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네. 어쨌든 그런 곳입니다. 일단 친구들이 안에 안, 이미 앉아 있어서 들어가서 어, 커피랑 빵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아는 아니고 아 시키려다가 필터 커피 있다길래
필터. 이게 아하고.
아,
근데 필터가 그나마 좀 더 fruity한 것 같아요. 얘는 그냥 아무 맛이 없어요.
이제 직원이 필터 커피를 조금 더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여기서 주문하는 거야?
아, 여기 줄 요거.
그러니까 여기 줄에서?
여기서 주문.
네, 커피는 여섯 잔 마셔도 안 죽어서.
이 피스타치오 초콜릿 맛있겠다.
음.
한, 여기서 간단하게 한 두 개 정도 부셔볼까?
두 개 정도?
어.
Not bad.
뭐 어떻게 클래식 크루아상이랑 아니면은 뭐 이 케이크 그냥 달달할 달달구리 두 개로 어떻게?
그러나 근데 사람들 많이 보니까 크로와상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응.
그래서 크로와상 하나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그냥 크로와상 하나랑
케이크는 음, 취향 하나.
아 피스타치오 초콜릿?
Go.
저거? 여기서 주문하세요. 여기서 주문하세요.
Schokolade? Genau, genau.
야,
Und einmal Croissant bitte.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띄워드릴게요. 아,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이렇게 찍어야겠구나.
너도 뛰어 마라톤. 그래서 라메종 리뷰 한번 해주세요. 준영 씨부터 해주세요.
아, 일단 사람이 너무 많고 사실 커피보다는 살짝 빵?
빵.
빵이 그 크로와상 괜찮고 커피는 딱히 기대를 안 하는 게 아무래도 그 아메리카노랑 이제 필터 커피 마셨는데 둘 다 그렇게 맛있지는 않아.
어. 카페. 아. 커피는 그냥 어, 목 축이는 목마르지 않게. 어, 어, 성민 씨, 아 성민 씨는
어, 이쁜 누나가 많더라고요.
아, 네, 여기 확실히 화풀이라. 네. 어쨌든 근데 여기 겨울에 와, 와봤어?
겨울에 안 와봤어요.
그지? 저 겨울에는 저기 야외 안 앉을 거 아니야?
아, 그죠. 안에가 근데 이쁘더라고요,
근데 그, 아,
아, 그래?
디자인이, 인테리어.
아, 근데 안에는 좁잖아.
네.
근데 그만큼 덜 오지 않을까요, 아마
음,
근데 이쪽에를 애초에 겨울에 올 일이 없어가지고.
겨울이.
맞아.
그러니까
여기는 거의 한철 장사네, 완전히.
옥토버페스트 느낌이네요.
그니까. 근데 어쨌든 이렇게 첫 번째 카페 나와서 이제 두 번째 카페로 가는데, 두, 두 번째 카페는 거의 한 팔백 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킵초게 워킹 페이스로 가, 어, 가겠습니다.
가까워요. 너무 가까워요.
일단
뛰어야겠는데 그러면?
<laughs> 맞아, 우린 뛰어야겠네. <laughs> 일단 가보시죠. 두 번째 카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잉베아라는 카페인데
생각이죠?
독일어로 이제 한국어로 생강입니다. 근데 여기 생긴, 생긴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완전 신생 카페. 일단 들어가서 한번 인테리어 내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이렇게
One bit, please.
오,
요새는 노래
여기 완전히,
우와. 아, 좋다 여기.
여기 완전 감성 미쳤는데?
음. 거울이 거울 있어.
화장실 너무 깔끔하니 좋네. 약간 요 감성이네. 컵이, 컵 약간 만들다 만 감성으로. Bitte schön.
Dankeschön. Bitte schön.
Sehr schön. 아,
초콜릿 맛이에요. 어때요?
음, 카페가 분위기가 좋다.
분위기가 콜드브루도 한번.
음, 콜드브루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차라리 콜드브루가 낫다.
콜드브루는 좀 살짝 단 느낌도 있고.
플랫 화이트는 진짜 sehr sehr ganz 실망됐습니다. 매우 실망.
라떼 아트에 모든 힘을 쏟은.
아, 일단 원두 자체가 너무 dark roast이고 일단 추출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에스프레소 추출 자체가. 근데 카페 자체는 어, 이쁘네요. 확실히 베를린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인테리어. 그리고 좀 여기 약간 살짝 어두침침해갖고 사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층고도 높고.
맞아. 이게 약간 인테리어처럼 인테리어 겸 그 이제 소리 울리는 거 방지하는 흡음재. 여기 스피커에 좀 진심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원래 이런 공간에서 얘기하면은 소리가 엄청 울려야 되는데 좀 덜 울리면 감이 없잖아 이게.
맞아. 이거 아마 다 설계할 때부터 아, 아, 확실히 안 울리잖아.
안 울리죠.
어.
컵, 카페, 카페 컨셉 자체가 좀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
스피커 저기 있고 흡음재 있는 거 보면, 그리고 공간도 이렇게 안에 룸처럼 이렇게 따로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스피커도 그렇고 확실히. 음. 룸카페네?
와, 룸카페 좋죠.
여긴 카페네.
화이트 캐슬. 음, 아까 그냥 아,
이제 두 번째 카페에서 나와서 세 번째 카페로 마지막, 드디어 카페 투어 마지막
출발.
가 부스. 드디어 카페 투어 run 마지막 카페 도착을 했습니다.
마지막?
어씨, 너무 큰일 났다. 에이. 난 이거 처음에 율스라고 읽었어.
율레스. 율스.
괜찮아?
Wir haben vier verschiedene Sorten von Kombucha. Wir haben Ingwer, Zitrone, Himbeere und Minze.
친구가 아직 런, 러닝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에, 많이 힘들어하네요. 이런 분위기. 여기도 사실 커피는 그냥 그래요. 예, 근데 분위기가 좀 좋습니다. 이 야외 테이블이. 예. 유럽은 그래서 무조건 겨울에 오, 오지 말고 이제 날씨 좋을 때, 뭐 여름, 봄, 가을 무조건 이때 오세요. 가을도 조금 추우면 밖에 앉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겨울엔 절대 오지 마세요. 진짜 절대로. 여기가 그, 건물도 이쁘고, 음, 분위기가 여기가 야외가 분위기가 좋아요. 네. 드디어 마지막 카페. 나도 사실 커피 마시기 지금 좀 힘들다.
네. Thank you.
야, danke schön. 뭐야, 뭐, 뭐 시켰어?
레모네이드 시킨 것 같아요. 아이스티, 아이스티.
준영이?
네.
이거 아, 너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형 거.
아니, 이, 이거.
이거 준영이 형 거.
아, 그래?
저는 콤부차. 딸기 콤부차. 여기는
커피는, 커피는 그냥 그래.
여기도 분위기.
여기도 분위기지, 야외 분위기.
포럼을 끝냈고요.
네, 이렇게 커피 투어 run을 끝냈고요. <laughs> 아, 진짜 드디어 베를린 카페 투어
삼 차 끝.
진짜 마지막, 내가 봤을 때 마지막이야. 이게 더 이상 소개할 카페도 없어 이제. 스타벅스 정도?
제 비밀 카페 한 게 있긴 해요.
뭐, 뭐 어딘데?
템펠호프 근처에.
어.
아, 맞아. 거기 한번 가야 되는데.
네, 거기 진짜 좋아요. 길이.
거기, 거기 이름 뭔데?
길이.
길이?
템펠에서 딱 뛰고 가면은
네, 완전 좋아요. 한 번 더 하시죠.
고!
하, 내년에 하자, 내년에.
<laughs> 그렇게 그는 연락이 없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드디어 마무리를 하고, 뭐 리, 근데 저기는 뭐 리뷰라고 할 것도 없어.
네, 그냥 이거밖에 안 마시고.
예. 예, 근데 커피도 그냥, 그냥 먹을 정도 먹을만해.
마차 그게 있습니다. 마, 마,
뭐,
토닉.
마차 토닉이 있는데 정말 이름 그대로 마차랑 토닉을 합쳐놓은 맛이 나요.
어. 토닉이야?
첫 맛의 맛의 끝맛의 토닉.
어.
한번 경험해보는 거 나쁘지 않다.
니값 제대로 하네.
니값 진짜 제대로 해.
역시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 카페 투어런 마지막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 오셨을 때, 어, 러닝하실 때 기회가 된다면 제가 소개해드린 카페 한 번씩 들려보세요.
러닝 하실 때. 들려봐.
그러면 진짜 이거 끝.
Falling, falling, falling for you. Boy, you got me falling. Boy, you got me falling. Falling, falling, falling for you. Boy, you got me falling. Boy, you got me falling. Falling, falling, falling for you. Boy, you got me falling.